서포 서포 ban 하나 더 할까? 서포 ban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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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거, 어떤 거,
나머지 ban 위험한 게 없는데?
나 이, 이제 아는 게 없어.
다른 거, 뭐, 뭐, 뭐. 뭐 밴해, 뭐 밴해, 뭐 밴해, 뭐 밴해. 삼 초 남았어.
세라핀 세라핀 이런 거 밴할까? 그냥 뭔지 모르겠어.
세라핀, 세라핀?
뭔지 모르겠어. 일단 밴.
세라핀?
세라핀 밴.
어, 어.
그냥 밴.
상대 서폿이
뭔지
근데 저,
콩콩이구나.
모르겠어.
그 전향문 세라핀 있, 있을 때 롤 안 하지 않았나? 세라핀 하나?
근데 얼마 전에 해봐가지고 한번 경험했을 수도 있어요.
아, 어.
응응.
어? 아, 춘쌤 세라핀?
내, 내, 아, 으악, 내 팔!
아, 자체 밴했어 우리.
<laughs>
아니 뭐야 우리 우리 팔을
으악, 내 팔.
아, 셀프 밴했어
<laughs>
춘쌤, 춘쌤 짜.
이거. 이거 거의 진짜 이거 거의 그거야. 그거 초상화 띄웠는데
참아, 참아, 참아.
아니 왜 어떡해 우리 팀 팔을 <laughs>
초상화 띄웠는데 그냥 세라핀 밴한 거야.
<laughs> 어, 원딜 먼저 할까요?
어.
우리 에이피가 사 에이피구나.
응?
음.
아.
근데
근데
어?
그렇게 마오카이 서포?
마오카이 top이다.
마오카이 서포 아니에요, 이거?
아, 마오카이 서폿이네? 그럼 뭐야?
그 그거 괜찮다.
아.
top, top.
아트, 나르 이런 거 괜춘. 잭스, 다리우스, 갱플 아무거나.
어,
그냥 이 타입이잖아.
어,
탐요네야, 탐요네?
어.
왜 탑요네 탑요네.
어, 청년애 같은데 뭐 하지? 뭐, 뭐.
아트, 뭐 아트록스, 다리우스, 뭐 갱플 많잖아요. 그, 뭐 나르.
요즘, 요즘 top을 몰라서.
뭐, 뭐 하실 거죠?
나르도 좋고.
어 어 일 초 남았는데.
갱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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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플.
갱플, 갱플, 갱플 할까? 갱플?
아,
어, 갱플.
괜찮 괜찮 어어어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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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아니, 원래 산테로 그냥
<laughs>
아니 아 우당탕탕 힘들었다.
이기는데 이게 hard, hard, hard 에이디가 필요하다 그래.
어휴.
어찌저찌 잘했다.
우리
어, 어, 어.
오케이.
어 예.
좋다.
아
이거
아, 산, 원래
너무 힘들어.
갱플이 딱 조합 맞춰줬다.
어, 사, 산테 하려 그랬는데 산테는 탱.
장실 좀 금방 다녀오겠습니다. 로딩 동안.
예.
아 저도 그러면 빠르게 갔다 올게요.
어, 어.
뭐랑 밟은가 요새?
이거 이만 전판이야?
맞지?
이만 전파 이거 무조건 네.
이만 점으로 이기자, 우리.
안 됐다. 이, 인베 가자. 인베 가자.
우리 삼식이 화장실 갔는데?
아, 버려 버려. 필요 없어. 스물도 없어. 스물도 씨씨도 없어. 필요 없어. 다 바텀으로, 다 바텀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가자, 가자.
나 bottom은 우리 셋밖에 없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 뭐야 보통
아, 마, 마오 있어, 마오 있어.
<laughs>
좀 늦은 것 같긴 한데 가는 중.
우리, 우리 넷은 씨씨 있어. 자, 여기서 마오를 잠깐 기다려요.
네.
네.
이거 진지하게 수학에 놔뒀던?
저 어차피 고민하느라 늦게 올 거야. 여기 저 마오카이부터, 마오카이부터. 레오나부터, 레오나, 레오나부터,
네 저부터 갈게요. 저
어차피 안 싸울 건데 진짜.
레오나부터, 레오나부터, 레오나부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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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네 아까 전처럼 똑같이 들어가겠습니다.
아니 진짜 어차피 안 싸울 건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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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 어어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.
어, 아, 좋겠다.
리리?
할 사람들은 살아야겠는데?
<laughs> 리리리리.
어머, 어머, 어머. 아 핑크까지 빠졌어.
<laughs> 빨리,
빠리 빠리 빠리. 아니 잠깐만, 나 장실이었는데
아 이게 진짜 이거
빨리, 빨리, 빨리!
잠깐만.
리각인데 이거?
나 장실이었다고.
빨리, 빨리, 빨리!
나 장실이었다고.
어?
그렇긴 해.
이거는,
안 돼, 안 돼, 죽지 마.
아 안 죽으면 돼.
안 돼!
어?
이거는
이거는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.
빠리 나 장실이었음. 나 진짜로.
아니 이거 진짜 거짓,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는
아, 삼시야 왜 당신 왜 컸어?
아 진짜. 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나 이게 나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.
아,
와 이거 어떡하냐?
아 이게 아 그러니까
대회 때 뭐
<laughs>
이게
대회 때 이래?
가자.
제가 장실을 갔는데 팀원들이 제가 간 줄 몰랐어요.
저 떠나기 했어요.
죄송 죄송. 나가죠.
아, 진짜,
<laughs> 네 오케이,
나갈게요.
진짜 가는 거야?
오케이. 나가, 나가, 나가.
<laughs>
이만 이만 사 점짜리 판하면 되잖아.
그러니까 일단 우리 이거 졌어.
이번 판 이만 사 점, 이번 판 이만 사 점 그러면 이만 점 주고
이만 우리 이만 점판 졌어.
이만사, 오케이, 이만사죠.
이만 사 점 판 라스트.
아니 삼식아, 너 대회
그리고
어.
때 너 화장실 가?
이번에 오만 점판이야.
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나 이게 그니까 내 마이크를 꺼놓고 갔나 보다 말했는데. 쏘리 쏘리.
<laughs>
미안해.
우리 이거, 이거 삼만 점판이야.
진짜 이걸 빠리에 쓰네.
이거 진짜 전적, 이거 전적으로 내 잘못. 장시간 전적으로 내 잘못. 미안 미안.
아니야, 장시간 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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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으면 포즈 했어야 되는데 그냥 호기심 행동해가지고 간 거 자체가 잘못이다. 이거는 우리의 잘, 모두의 잘못이야.
음, 음. 아니 모두의 잘못이야.
다시 가, 다시 가.
자,
죄송합니다. 제가 장시간 갔다 오느라 죄송합니다.
자, 이만 사 대 일이고요. 삼만 점판 시작하겠습니다.
<laughs> 좋다 좋다. 삼만.
<laughs>
네.
인정합니다, 패배.
그럼 우리 한 번 했으니까 바꿔야 되는 거야?
갈게요. 어?
<laughs> 아 라 니 레드 블루를
아, 픽. 아, 픽 바꿔도 되나? <laughs> 아, 그것까지 너무. 음.
그럴까나?
좀.
<laughs>
아니요, 전판 걸로 고르세요.
음.
어, 전판 걸로 그대로 골라야지.
음.
그 라인도 그냥 쓰지 말자 이거. 어차피 우리 픽 골랐는데.
오케이. 맞아.
응, 응.
상관없을 것 같
오케이. 초반 러쉬 금지.
응.
매너.
다 하겠다. 쟤네 지금 근데 다 같이 뭉쳐서 인베 오는 거 확인했다 성향. 방어하자 우리. 들어가지 말고.
몰래 나만 아트로 바꿀까? 에반가?
어, 그래도 티 안 나긴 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한 명만 바꾸면 돼.
아트로.
아닌가?
얌얌아, 너 혼자면 나도 그냥 카사대로 바꾸고 지금.
홍홍이 형님은. <laughs> 자, 이거 우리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.
너 혼자 쓱 바꾸던가.
그냥 뻔, 뻔뻔, 뻔뻔하게 그냥.
인베 금지.
어차피 블라인드잖아, 모르잖아.
그렇긴 해.
<laughs> 진짜 그럴 거야?
<laughs> 네, 진짜 해?
감사님, 저는 저는 응원해요.
어, 어? 아니 근데
어차피 이미 이미
성태야,
본판 끝나고
돌이킬 수 없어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게.
내가, 내가 박을게 그냥.
형 박으면 나도 박으면 돼.
<laughs> 카사딘이다.
형 박으면 나 박아.
그냥 들어가서 차단 올무추 하자. 차단. 들어가서 올무추 하고 하자. 야 잠깐만, 서포터도 바꿀까?
뭘로 바꿔줘?
어 뭐야 카사딘?
어? 서 서포
아 맞다. 어 뭐야? 왜 나만 카사대? 성태야!
어?
아 형.
라, 라, 라칸 아까 라칸?
아, 나 라칸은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.
같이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어 형.
딜 같은 거
아, 그냥 그거, 그거 하자.
두드러기였잖아.
같이
그냥 그거 하자.
하려면
해줘, 같이 해줘, 같이
아, 레,
이런 건 가능.
먹어줘.
레오나는 그거 그거 하자.
근데 카사딘 있어서 카사딘 있어서 크산테가 나아 보이는데 다시.
성태야 같이 먹어줘.
<laughs> 진짜 잠깐만, 거의 진지하게 고민 중.
렐, 레나타, 룰루, 니코, 럭스,
진지하게 고민 중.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 진짜.
모르가나,
그래 그러면은 그럼 나 그냥 할게.
근데 우리 아 우리가 탱커가 좀 하나 더 여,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
그래 그래 크산테 크산테 해.
아, 그러니까 이게
레오나, 레오나, 니코,
어 어? 둘
니코.
니코,
둘 다 원래대로 한다고?
어? 바텀도
아니 선택
니코?
바뀔 거야?
박아버렸는데?
오케이, 니코로 간다 그럼?
니코 할 거야?
그럼 서폿 니코까지 좀 채워줄까?
니코. 아, 니, 니코 할 거면 나 진짜 크산테 해야 돼.
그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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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렇게.
레오나 할 거면 아트 할게. 레오나 할 거면 아트하고 빨리 빨리.
어떻게 할래?
아이씨 해.
그래.
그, 아, 오케이.
그냥 해, 그냥 해. 어, 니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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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코해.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잠깐만, 나 이거 바꿀 시간 되나?
어쩔 수 없다 이렇게.
시장님 고마워요.
야, 여기 몰라.
미안, 스몰 나는 원딜을 다른 게 자신이 없어. 그냥 씨에스 먹을게.
잠깐만.
버그 걸려서 챔
미안하다. 내가 할 수 있는 게 할
잠깐만, 나 이거 이게
버그 걸려서 챔프
수 있는 게 있었다면.
못했어!
예? 두 번 나가는 건 좀.
니코 룬을 못했다고!
어? 그 추천론 그거 안 했어?
아 여진님 거다. <laughs>
어?
여진 뭐야?
어?
아.
어?
어?
나 찍고 있는데 시작됐어.
그 먼저 들어
파리?
삼식 화장실 또 가.
파리? 파리?
나 탈출 좀, 나 탈출 좀.
<laughs>
아.
나 뮤트 박았어.
<laughs>
나 뮤트 했어. 알아서 해줘.
아니 형 우리 팀은 열어놔야지.
<laughs> 아니, 우린 얘기로 하면서.
<laughs> 우리 아 그렇구나. 아니 근데 여진 니코 이거 아 맞아? 이거 아닌 것 같아.
어떡해 어떡해.
뭐 할만할 맞는 것
나, 아, 나 당황해서 템도 못 샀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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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오백 원으로 왔네. 잠깐만 다시.
이거 어떡하지 이거?
어떡하지? 여진 니코는 좀 크지 않아?
아 큰가?
이거 이거 눈 잘못 뜨면 이거 좀 크긴 한데 이게 생각.
그러 그렇게 많이 크려나?
이거 진짜 다시 해야 되지 않아 이거?
근데 오히려 여진 좋을 수도 있어. 단단해가지고 한타도 안 터져서.
어?
음.
그런가?
그런가?
스킬 쓰고 속박 맞추면 여진 터져.
근데 우리가 픽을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그래도 룬은 그냥 저거 핸디캡처럼 그냥 할까?
그러면 다시 요네로 정신 차리고 하라고 할 수도 있어서.
그러니까 핸디캡으로 그냥 저 정도는 그냥 여진,
여기
오케이, 그러면 대신해서 카사딘 다 커줘야 돼, 알겠지?
여진으로 그냥 할까? 아니 어차피 우리 라인전에서 안 싸울 거긴 해. 나 진짜 안 싸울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뭐 괜찮지 않을라나? 여진 니코?
그래서 만약에 애들이 물면은 그냥 속박
버텨보자. 어.
오히려 좋아.
쓰고 여진 터트리면서 튀는 느낌으로.
버텨볼게. 템으로 딜 올리고. 어. 여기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? 보세요.
아이고 나도 모르게.
어.
스카너 bottom 왔어요.
에이 평타.
아
나이스.
어? 나? 아, 뭐야, 아, 니코다.
야 뭐야 이겼는데요 저희?
있어요.
어?
나이스!
어.
어머 어머 어머.
아니 안 싸운다며요. 저는.
뭐야 뭐야 왜 싸웠어 근데?
아니 안 싸운다며.
아니 아니야. 아니 안 싸운 건데 이게 싸움이 걸려버려.
아 그래서
걸리지 말라고 그러면.
아 뭐야 이긴 거 아니었어? 왜 이렇게 어, 뭐야 이거?
아, 나 니코가 이긴 줄 알고 나이스 이러고 왔는데 이게.
뭐 하길래 이긴 줄. 나이스를 왜 도라이세요?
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가 미쳤나 봐. 미안.
<laughs>
그냥 타워 안에 있으시라고요.
미안, 내가 미쳤나 봐.
수학에나 떨고 뭐하는.
집에 가야겠다.
타워 hugging하시라고요. 아우.
어 난리 났네 연운에.
이거 이거 바텀 쪽이다 정글도.
미안합니다.
아 뭐 뭐
근데 스몰더는 나중에 증명하긴 해.
아 지금 카사딘으로 씨에스 열심히 먹고 있는데.
조금만 견뎌주세요.
아니
죄송합니다.
아니 씨에스
먹자 먹자 먹고 해봐 먹고 해봐.
야, 뒤에 물고 있어. 뒤에 물고 있어.
야 스카너 방해하고 스카너 방해하게 먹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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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
야 내가 지금 노돌리 드리블 중. 먹었지? 내가 노돌리 드리블했어.
어 먹긴 했음, 먹긴 했음.
됐어 했어. 자 스카너 뒤로 뺐어.
아 네. 스카너를 개패. 에휴. 에휴. 에휴.
휴.
나 텔제 끝내자.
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?
미드로 끝내자.
여기 럼블 럼블. 어 럼블 뺐다.
미드로 끝내자. 칼리 잡았어 칼리 잡았어.
그래 오케이 오케이.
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
어 어디 어디
잡았어 근데 잡았어.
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 제발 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.
미드 미드. 안돼. 나이스! 젠장.
이겼어 이겼어 이겼어
가자!
와.
이겼어. 사만 점 됐어.
가자! 이만 오 대 이만 대 사!
와.
나이스.
나다!
이만 오 대 이만 대 사!
밀어!
우승.
드디어! 우리 민다.
채팅창!
야, 우리 이거다.
채팅창!
삼만 점!
다전제는 우리가 이겨!
삼만 일 대 이만 사!
끝까지 가면 우리가 이겨.
다전제는 우리 체육전으로 가면 정신력 싸움으로 가면 우리가 이겨. 어딜 애니 씨 포션 깝치지 마.
일로와 이 쪼가리.
궤도 올랐어,
<laughs>
이 쪼가리 이거.
궤도 올랐어!
뒤질라고.
죽을라고 아주.
구신의 유물 같은 년.
까불지.
나이스!
나이다!
나이스!
에이!
다운로드 컴플리트.
아, 이제야 상대 어떤 식으로 하는지 파, 파악됐는데 이제.
그러니까
이제 쭉 연승인데, 아, 이게 좀 지금, 그,
다 줬다.
스몰더가 맞았다.
어,
그게 맞, 그게 맞았어.
결국에는 어,
계속하면은 우리가 이기거든? 근데 이미 이겼으니까 사만
카사딘도 맞아. 그냥 value가 맞았다.
스몰더.
점으로.
그치?
어 value가 맞았다.
음.
응, value가 맞았다.
결국에는 이게 질질 끌리게 되더라고 게임이.
아, value 맞았어.